오늘은 할머니와 삼촌, 숙모를 만나서 삼겹살을 먹으러 왔어요.
와, 김치 진짜 맛있다.
와.
김치 진짜 맛있다. 니는 EV.
오늘은 삼촌이 새 차로 바꿔서 대박의 하루예요.
EV5는 바이가 중간에 있는 거야.
김치 콩나물 진짜 맛있다.
예.
아, 현지가. 아,
근데 어떻게
반한 건 아니고 많이 많이 나와가지고. 네, 더 조심할게요.
저는 다리를 다쳤다. 쩝. 내 크록스.
네, 이제 많이 나왔어요. 오늘도 고생 많았네. <laughs> 그래요.
너무 덜 거 없나? 내가 이거 덜어줄게.
예.
전화로 내가 딱 한대. 딱 하겠다고.
엄마도 마탕 좋아하네.
오.
어.
오늘 한잔 합니다. 하하하. 너무 맛있어요.
드셨나요? 네, 다음에 또 오자.
오늘만 소문이 5만 원 사놓고 불고기 가서 이렇게 한 2주에 한 번씩.
차가 색깔 있는 거하고 또 흰색하고 검은색이 또 틀리네. 보는 느낌.
까만색이 더 고급지게 보이더라.
식스도 있잖아. 6하고 EV4는 승용차처럼 생겼고요.
승용 전기.
SUV는 9하고 5하고 3. 근데 세븐 어때요?
세븐은 그 아직 EV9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보류 중.
와, 석쇠 불고기다.
예.
이거 좀 줘라.
음, 저는 EV9.
예, 감사합니다.
아유, 설거지, 설거지가. 그러니까 엄마.
아, 진짜 저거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설거지, 설거지가. 엄마.
진짜.
어, 미니가 비가야 되겠다.
많이 나서 아 꽃을 피우더라고요. 죽습니다 얼마 안 가서.
뜨거울 낀데.
예.
대박이네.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어, 여기잖아.
여기 어 맞아 맞아. 그러고 <laughs> 이제 어머니 모시러 집에 들어가는데 와 트리 크게 만들어놨네. 예, 예, 제가 모시고
티.
그 조그만 나무는
네.
감싸고 있으면 안 뜨겁겠냐.
네. 아, 그런가?
저희 아버지한테 받았어요.
일단 저기는 블랙 유주.
나와요.
하루에 한 달 300만 원, 하루 10만 원. 근데 그- 그래 안 되는 기라.
그래서 분위기를 이렇게
네, 커피보다는 차 종류로.
티백이 아니고 그냥 차잔에 나오거든. 그래서 좋아.
진주 이 근처에서 이어가 제일 인기 많은 것 같은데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그리고
그러게요. 어,
아니, 저, 저, 사람 다
다 잘 나가긴 하는데 이 동네가 잘 나가. 그래도 이번에 또 나가고 이제 안 나가려고 생각 중인데.
맞나? 너는 또 나중에 또 생각해보고 가기 싫으면 안
어차피 엄마가 다 팔아준대.
엄마 그런 거 믿지 말고
안 진짜 팔아준대. 저번에도 팔아줬어.
저 엄마 다리 나오면 나중에 그 그림 팔아 나가는 거야. 무슨 말이야?
화장실 화장실 삼촌 물 나오는 거 신기하지?
화장실.
나 있잖아. 이러면 나올 줄 알았어. 보니까 트는 게 있대.
아, 자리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가방은 제가 잘
야. 그렇지.
난 사진만 멀쩡하면 되는데.
아이슈페너하고 말차.
예, 라떼하고 아이슈페너하고 말, 말차 이건 삼촌.
이거는 어디
아, 다 따로 시켰어?
라떼. 예.
이건 뭐야? 핑크는 뭐야?
내 거야.
여기에 같이 나오는 거.
아빠 거는 뭐야?
아인슈페너.
같이 노는 뭔데? 떡이가.
아, 저거야?
이게 8,000원짜리라고?
아, 이건
네.
삼촌 충격.
그다음에 이건 동정 오료.
삼촌 잠시만요.
무엇이야?
바꿔달라 그래.
요거 뭐 뭐라고 적혀 있는데 요
이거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따라 드십시오.
나라신데.
아이고 아이고.
정아 정아 정아.
아이고 바빠라.
오늘 없는 날이구만. 안 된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먹는 겁니까?
됐어.
그러면 이, 이거는 이 잔은 이 잔이야.
이거는 뭐야 그럼?
예, 그거는 여기에 따라 드시고 이것도 따라
너무 작은데 잘.
엄마 엄마 이런 거 좋아해.
아 예, 저희는 어머니 차 타고 가겠습니다.
겠다.
저 칸에만 가면 되겠다.
우와, 딸기가 아빠 입으로.
내비가 얼마나 좋은데?
나 이거 조금만 더 보자.
뭐 내가 가면 근데 너희가 오면 더 좋아하더라. 너희가 오래 살아서 그런가 봐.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가 너가 좀 귀찮아도 좀 내가 오라고 한다.
귀찮는 게 뭐가 귀찮나 너 엄마가 물어보놓고 이사 보고 또 물어보거든.
그렇지. 저, 저,
그게 스트레스라. 그 내가 이럴 때가 많아.
어.
아유, 아까 했는데 뭐 그때도 핑계고 그다고 안 끼고 그때하고 이게 이거든.
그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이제.
한 며칠 전에는 진짜 치매가 왔다.
어,
치매가 왔다.
나이, 나이가 들면 그렇습니다.
상희도 전화- 상희도 전화 몇 번 왔다고 엄마 오늘 와글 뭐 일 있나?
우리도 우리도 그럽니다. 우리도 우리도 그래.
어. 나는 내가 언제 했나 이러거든 또.